백이십 미터 거리에 남한 강변 산책로가 있는 양평 최고급 단지 내 토지 급매로 정리합니다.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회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남한 강변 마을 내 최고급 전원 단지 내 시세 대비 초급매 토지인데요. 자, 우리 토지 투자 매물 토지 찾으신다든지 지금 현재 바로 집 짓지 않으실 분들에게는 최적의 매물이다. 아무래도 이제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막 갖다 놓으시고 생활하시다가 그렇지 않으면 집 지으셔도 되고 판매를 하셔도 되는 가격 메리트 최상의 매물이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우리 토지 고급 단지 내 양평읍 최고의 고급 단지 내 위치해 있다. 시골길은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에 남한강 산책로 벚꽃길이 직선거리 백이십 미터 거리에, 그리고 양평 시내가 차량 칠 분, 서울 잠실 기준 차량 오십오 분 거리에 서울 접근성까지 우수한 토지다. 자, 우리 토지 앞쪽에 보이는데요. 자, 직사각형 모양으로 예쁘게 반듯하게 나온 토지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앞쪽으로 올라가는 입구 보시면은 이렇게 자연석으로 해서 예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옆집하고 보시면 이제 만약에 이제 집 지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만 더 이렇게 성토를 하시면, 주택 지으시면 남한강은 아스라이 잘 보이겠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팔십이 평, 도로집은 스물네 평 포함이고요. 자, 중요한 평당가가 백삼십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평당가에, 자, 매매가 이억 삼천칠백만 원에 나온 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 직사각형 모양으로 반듯하게 나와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주위에 이렇게 고급 주택들이 즐비하다. 자, 우리 토지 지목은 전. 아무래도 이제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투자 매물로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투자 매물로 매매, 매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농막, 주말 농장용 농막이 가능하다. 그리고 용도 지역이 보존 관리 지역. 자, 아무래도 이제 강변 옆에 있기 때문에 수변 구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주택 지으시면, 주택 지으시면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해서 널찍하게 집을 지으실 수 있다. 지금 현재 경계 같은 경우는 옆쪽하고 해서 이렇게 아주 잘 돼 있다. 오시는 분들은 경계는 그냥 그냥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고급 주택들이 즐비한 양평 최고의 입지 환경의 토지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팔십이 평. 자, 중요한 평당가가 백삼십만 원, 매매가 이억 삼천칠백만 원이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남한강변 산책로가 있는 양평 최고급 단지 내의 초급매 토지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